여성 전용 센터의 장점이 있다면?
여성센터 가서 온 건 아니고요. <laughs> 처음에 집 근처에 헬스장을 찾다가 여기 새로 생겼다고 해가지고 딱 왔는데 어, 딱 들어오는 순간부터 너무 막 화사하고 조명도 막 밝고 핑크핑크 해가지고 일단 약간 마음에 들었어요.
어, 그렇군요.
<laughs> 그리고 <laughs> 일반 헬스장이랑 다르게 냄새가 안 납니다.
네.
향기도 납니다. <laughs>
트레이너 선생님과 수업을 받으면서 좋았던 점은 뭐가 있을까요?
일단 첫 번째로 생각나는 거는 쌤이 너무 웃겨요. 그래서 헬스가 아니라 일상의 제일 활력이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피티하는 동안.
어,
음. 그리고 제가 받았던 피티가 한 세네 번 되는데 그 중에서 진짜 단연 최고로 잘 해주셨던 것 같아요. 진짜 아픈 데를 꼭꼭 딱 집어서 알고 계시는 게 너무 신기했어요. 그리고 이렇게 하면 안 아프다 했는데 진짜 안 아픈 게 더 너무 신기했고, 그리고 무게를 이렇게 많이 친 적이 없었는데 무게를 쳐야 된다는 것의 중요성을 좀 많이 깨닫게 해주신 선생님이었어요.
음,
네, 운동을 하면서 달라진 점은 뭐가 있을까요?
제가 달력을 봤는데 제가 딱 피티를 시작한 게 오월 십오일이더라고요. 그게 제 생일 이틀 전이었어요. 정확하게 기억이 나는 게. 근데 그때 그 당시에 정말 제가 에너지가 너무 없어가지고 진짜 땅에 붙어서 다닐 정도로 너무 막 코어에 있는 힘도 없는 것 같고 너무 힘들었는데, 일단 운동하면서 제일 많이 바뀐 거는 제가 일기도 썼어요.
음,
<laughs> 한 두 달 동안 시간이 어떻게 지나갔지 하면서 일기를 썼는데 돌이켜보니까 체지방이 삼 킬로그램 빠지고 근육량이 거의 한 일 킬로그램 정도 늘었다고 하더라고요.
음,
근데 제가 레그 프레스에 깔릴 수도 있겠다 싶을 만큼 무게도 쳤는데 힘들었던 만큼 내 몸이 바뀌는 걸 느꼈고 이만큼 하니까 되는구나 하는 긍정적인 생각이 조금 많이 생긴 것 같아요. 그 이, 이렇게 내 몸도 바뀌고 내 마음도 바뀌고 내 하루하루도 바뀌고 내 미래도 <laughs> 바뀌고 이렇게 운동이 좋은 긍정적인 효과를 크게 크게 미치는 것 같습니다.
음. 아.